예수.
친구들 할렐루야. 친구들, 우리 양옆에 있는 선생님과 친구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하고 인사해볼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친구들, 우리 여름만 되면요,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행사가 있어요. 뭐예요? 여름 성경학교가 있어요. 친구들, 8월에요. 우리 여름 성경학교 주제곡 한 곡을요, 오늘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친구들 먼저 선생님이 하는 거 한번 보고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일단 자리에서 일어나 볼게요. 기둥! 네, 음악 틀어주세요.
슈퍼히어로 파워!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던 순간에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만 같을 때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신기한 사랑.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누군가는 거리끼는 것이라 해도 누군가는 미련한 것이라 말해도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리 부르는 지혜와 능력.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눈부시게 빛나는 영광 모두 엎드려 경배해.
죽음을 이기신 승리 너와 날 자유케 하네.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네. 친구들 이런 곡이에요. 친구들 이 곡 제목이 예수 슈퍼 히어로예요. 히어로가 뜻이 뭐예요? 네, 영웅이에요. <laughs> 우리 친구들 주제곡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일단 친구들 슈퍼맨 알아요? 슈퍼맨이 날 준비를 할 거예요. 날 준비하자. 친구들 따라해보세요. 날 준비 하고요. 가슴을 오므렸다가 쫙 피고요. X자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슈퍼맨 출발! 반대쪽으로도 출발! 이거 다시 반복해 볼게요. 친구들 슈퍼맨 날 준비 하고 오므렸다가 피고 X자 콩콩콩 콩콩콩. 그리고 다시 오므렸다가 피고 다시 X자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콩콩콩 콩콩콩. 친구들 어려워요? 안 어렵죠? 그리고 우리 주먹을 치고 하나, 둘, 손가락을 머리를 짚고 하나, 둘, 뭐지? 그리고 다시 오므렸다가요. 피고 슈퍼맨 자세 한 바퀴 돌아줍니다. 네, 여기까지가 후렴인데요. 배웠던 거 우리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친구들 슈퍼맨 준비, 준비, 날 준비하고 오므렸다가 쫙 피고 X자 슈퍼맨, 슈퍼맨. 다시 오므렸다가 피고 X자 슈퍼맨, 슈퍼맨 하고 주먹 하나, 둘, 머리에 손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오므렸다가 피고요. 그리고 슈퍼맨 한 바퀴 돌아줍니다. 친구들 처음 하는 건데 너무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슈퍼히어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던 순간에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만 같을 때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신기한 사랑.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누군가는 거리끼는 것이라 해도 누군가는 미련한 것이라 말해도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리 부르는 지혜와 능력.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눈부시게 빛나는 영광 모두 엎드려 경배해.
죽음을 이기신 승리 너와 날 자유케 하네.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마지막에 상어까지. 네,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 주제곡은요, 다음 주에도 여름 성경학교 전까지 계속 해볼 거니까 걱정 말고요. 우리 이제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찬양하고 예배 드릴 준비해볼게요.
성령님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안아주시네. 나의 모든 연약함 품어주시는 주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성령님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안아주시네. 나의 모든 연약함 품어주시는 주의 크신 사랑 찬양합니다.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나의 상처와 아픔을 만져주시고 따스하게 감싸주시는 나의 성령님, 지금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나의 예배를 받아주소서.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예쁜 두 무릎 꿇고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오늘 예배를 위해 7세 노랑반 신나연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친구들이 같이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귀한 말씀 일주일 동안 잘 실천하는 PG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 계실 줄 믿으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지금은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준비한 예물 찬양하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함께 오늘 읽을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에요. 제 거 마이크 볼륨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자, 그럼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 텐데요. 우리 부모님들, 선생님들이 큰 소리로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같이 읽을게요. 제가 하면 하고 또 하면 하고 이렇게 조금씩 읽으시면 돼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번 인사해 봅시다. 옆에 누가 누가 왔나? 반가워요. 할렐루야. 아, 목사님이 맨날 얘기하지만 진짜야. 목사님은 너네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목사님이 아까 저기 옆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율동하면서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모습을 봤는데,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세요. 예배 드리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예배를 잘 드리는 거야. 그래서 목사님이 감동을 받았어. 세상에 우리 PG 친구들은 어떻게 이렇게 예배를 잘 드릴까? 율동도 잘하고 오늘 보니까 성경 말씀도 같이 너무 잘 읽고 감동을 받았어요. 이거는 비밀인데 얘들아 들어봐. 어른들은 있잖아, 설교 시간에 잘 듣는 것 같아. 근데 속으로는 딴 생각하고 있다. 근데 있잖아, 우리 친구들은 너무 잘 듣는 거야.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목사님을 보면서 너무 잘 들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님 너무 감동인 거지. 오늘 말씀이 조금 어려운 말씀인데 우리 친구들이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렇지. 우리 친구들은 어른들보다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어. 그럼 오늘 말씀 어떤 말씀인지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자, 목사님이 아, 이걸 말이라고 할까 안 할까? 그치, 안 하지. 왜냐면 소리는 있는데 그 안에 뜻이 없어. 그러면 이걸 말이라고 하질 않아. 그런데 여기에다 얘들아 라고 뜻을 넣으면 이건 말이 되는 거야. 그렇지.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의 뜻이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목사님의 뜻은 다 이루어질까? 아니면 안 이루어질 때도 있을까? 너네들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 아, 대단하다. 목사님의 뜻은 안 이루어질 때도 있어. 근데 하나님의 뜻은 안 이루어질 때가 있을까 없을까? 와, 대단하다. 그렇지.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목사님의 말은 언젠가는 뜻이 안 이루어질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 하나님의, 그렇지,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잖아. 그러면 이거는 사라질까 안 사라질까? 너무 잘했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야. 나중에 글씨 배우고 나면 성경 말씀 꼭 읽어요. 이 말씀이 살아있어. 그런데 또 오늘 말씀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 넘겨주세요. 이 말씀이 뭐야? 휙휙, 이게 뭐야? 그렇지. 좌우의 날선 검과 같대. 그래서 혼과 영혼 뭐 이런 골수 이런 거를 찔러서 쪼개기까지 한대. 너무 무서운 말씀 아니야? 그지? 칼에 찔리면 어떡해? 그런데 하나 넘겨주세요. 우리 친구들 봐봐. 의사 선생님들은 이런 칼을 쓰는데 이걸 메스라 그러는데 이건 뭐 할 때 쓸까? 오, 어떻게 알았어? 수술해봤어? 대단하다. 그래. 오, 그랬어. 그래도 잘 끝났구나. 하여튼 의사 선생님들은 수술할 때 칼을 써. 수술할 때 칼을 쓰는데 그 칼은 사람을 괴롭히거나 죽이려고 쓰는 게 아니야. 어떨 때 쓸까? 그렇지. 치료해 줄 때 쓰는 거야. 아픈 데가 있어서 잘라내서 꼬맬 때는 꼬매고, 필요 없는 거는 잘라버리고, 필요한 거는 붙여주고, 이런 일들을 의사 선생님들은 칼로 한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칼이야. 이런 칼이야. 그래서 이 세상에 있어선 안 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잘라줘. 그리고 이 세상에 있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붙여줘. 이렇게 돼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대단하지, 얘들아. 말씀이 살아있다는 게 이런 뜻이야. 그런데 얘들아 들어봐. 근데 마음의 생각을 감찰하시나니 라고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 하나 넘겨주세요. 우리 마음이 이렇게 복잡할 때가 있어. 이거 진짜 그런 사람들만 손 들어봐. 나는 이유 없이 짜증날 때가 있다. 진짜? 너네도 진짜야? 아, 목사님도 그래. 목사님도 이유 없이 짜증날 때가 있어. 엄마 아빠가 잘못한 게 아니야. 친구들이 잘못한 게 아니야. 근데 그냥 신경질이 나. 이럴 때가 있어. 그래서 엄마 아빠 그러잖아. 너 왜 그래? 그러면 아, 나도 모르겠어요. 나 모르겠는 거야. 왜 짜증나는지. 왜냐면 이거 봐봐. 우리 마음이 어떻게? 복잡해. 그래서 목사님도 목사님 마음을 잘 모르겠어. 우리 친구들도 그럴걸. 자기 마음 잘 모른단 말이야. 우리 선생님들도 그러실걸. 선생님들도 잘 몰라. 우리는 이렇게 복잡하고 어지러운 마음도 있고 어떤 때는 상처도 받아. 어떨 때는 아플 때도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의사 선생님처럼 우리의 복잡하고 상처나고 아픈 것들을 치료해 주시는 거야. 대단하지? 그러면 이 복잡했던 마음이 어떻게 돼요? 넘겨주세요. 말씀으로 치료를 받으면 이렇게 잘 정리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짜증이 났구나. 아, 그래서 내가 쟤가 좋구나. 그래서 내가 정말 이 세상에서 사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걸 말씀을 통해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런 성경 말씀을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그렇지, 읽어야지, 읽어야지. 자, 그럼 앞으로 성경 말씀 이제 글씨 공부하면은 잘 읽을 거예요, 읽을 거예요 하는 친구들 목사님과 같이 아멘 해보자. 자, 준비됐어요? 시작! 아멘! 감동, 감동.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살리고 또 우리 마음을 살리는 성경 말씀을 잘 읽기로 결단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경이 살아있는 것을 알게 하시고 은혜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PG 친구들 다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주기도문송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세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우리 선생님과 함께 재밌는 요리 활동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반별로 자리에 앉아주시면, 우리 담임 선생님 중심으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책상 세팅 해볼까요?
네.
네, 한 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